안녕하세요, 서고남TV입니다. 오늘 일요일 서울 가기 전에 오전바리 치고 가려고 지금 여기 지심도 쪽에 나왔는데, 포인트 이름은 발전소 비치예요. 발판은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고, 근데 또 고기가 또 이렇게 발판 안 좋은 데서 또 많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laughs> 지금 동생이랑 또 친구랑 해갖고 셋이서 같이 나왔습니다. 한 명은 여기는 그래도 조금 그나마 발판 괜찮고, 한 명은 여기서 이렇게 서가지고 낚시 한번 해볼 예정이에요. 지금 뭐 밑밥통이나 이런 거는 다 기울어져 있고, 저 위에 그냥 짐을 저렇게 좀 간단히 놓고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제 여기서 뺀찌랑 이런 강담돔 이런 것도 지금 혼무시에 물고 나왔다고 하는데 한번 열심히 낚시 한번 해볼게요. 오늘 밑밥은 감시 밑밥으로 가져왔어요. 오늘 대상어종은 뺀찌, 강담돔, 그리고 일단 감성돔, 이렇게 대상어종을 잡고 한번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몇 마리 잡을 거야? 두 자리? 두 자리? 아, 그래. 너는 꽝이야. 제 마리 몇 마리 잡을 거야?
오늘 어제처럼 3마리 잡겠습니다.
세 마리. 겸손해. 전 어제 꽝을 쳐가지고 오늘은 고기를 꼭 잡아야 되는데, 오늘도 꽝 치면 뭐 어쩔 수 없죠 뭐. <laughs> 일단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늘 미끼는 크릴이랑 혼무시예요. 혼무시. 파이팅 하자!
파이팅!
물이 조금만 죽어줬으면 좋겠는데.
야, 찌 들어간 거 아니야?
나 잠길채비야. 오늘도 그렇게 잡어 같은 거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예, 제 친구가 밑밥, 뭐야 너 밑밥 주걱 꽂혀 있잖아.
어디?
네가 지금 안고 있잖아 허벅지에.
나 주걱이 아니고 밑밥 주걱통.
친구가 여기 밑밥 주걱을 주걱통으로 안 가져와가지고 오늘 많이 흩날리겠구나. <laughs> 이렇습니다. 원래 낚시라는 게.
하나씩 빼먹고 다니고 하죠. 원래 늘 한 번씩 겪는 일이에요. 이렇게 갯바위에 쓰레기를 이렇게 버리고 가면 안 됩니다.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이따가 다 정리해서 나갈게요. 항상 다음 사람을 생각해서 좀 밑밥 흘린 것도 좀 청소 좀 열심히 하고, 좀 이렇게 매너 있게 좀 신사답게 좀 이렇게 낚시합시다. 오늘 5시에 출조했고 철수는 이따가 10시 그냥 한 5시간 정도 짧게 낚시하고 또 저희는 서울 가야 되기 때문에. 나는 장갑을 안 갖고 왔네. <laughs> 오늘 손만 시커멓게 타겠다. 장군아 보고 싶다. 맨날 뒤에서 서포트 해주다가 이제 안 해주니까 이게 지금 하나씩 다 놓고 다니네요. 소고기보다 비싼 혼무시. 과연 오늘은 대상어종이 나와줄 것인가. 오케이, 상무 뺀찌 한 마리 축하드려. 첫수. 좋아 좋아. 저기다 기포기 키고 잘 잡아라. 상무 한수 축하합니다. 뺀찌 사이즈 좋고. 지금 물은 좀 많이 죽었네요. 그래도 물이 좌측으로 지금 천천히 흐르고 있어요. 지금 초들물이 시작됐습니다. 오케이.
야, 벤치다.
뺀찌. 와.
완전 바닥층에 있냐?
사이즈가, 어?
몇 메다 내리는 거 같아? 몇 메다 정도 내리는 거 같아?
뺀찌 한 마리 했습니다. 아, 손맛 좋네요. 우당탕탕 하네요. 우당탕탕해. 어제 서름을 복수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바닥층에 지금 확실히 뺀찌가 있어요. 많이.
오, good shot!
어랭이야!
아하, 졸라 크다. <laughs>
야, 바다에 소고기를. 야 임마, 네가 먹으면 안 돼 임마. 이거 니 먹이려고 사온 거 아니여. 이거 색깔 이쁘다 이거. 비싼 거 지가 먹고 있어 왜. 오케이. 비슷하다 비슷해.
좋지. 뺀찌. 잿방어 한 마리 걸었네요. 동생이 열심히 랜딩 중입니다. 힘 빠질 때까지 계속 해야 돼. 쭉 뽑아. 좀 감고 일로 돌려 나와야지. 그렇지, 그렇지. 나왔다. 좀 감고. 됐어. 그만 감고. 이제 더 이상 안 감아도 돼. 오케이. 잿방어, 잿방어. 야, 드롭봉 하면 안 된다. 드롭봉 하면 안 돼. 처음으로 이제 인생 처음으로 지금 뜰채질 혼자 해보는 거예요 지금. 띄우고 띄우고 머리로 띄우고 천천히 띄우고. 그렇지. 안 될 것 같으면 형이 도와주고. 그럼 천천히. 그렇지. 가랭이 사이에 낚싯대 끼고. 그렇지. 쭉쭉 한 칸씩 한 칸씩 접는다. 일자로. 응. 잘한다. 그래. 지금 찌 봐봐 성무야. 찌. 지금 또 이렇게 하면 안 돼. 됐어. 그렇지. 잿방어. 이 잿방어 스테이크 해 먹으면 엄청 맛있다.
이것도 집에.
어? 축하해.
감사합니다.
잿방어 한 마리 했습니다. 아, 굉장히 꿀팁이죠. 힘들게 부을 필요 없어요. 쭉 뿜었다가 끄고 다시 다 끄고 담가 놓고 있으면 쭉 빱니다. 거의 다 빨아가네요. 수압이 장난이 아니야 이게. 소리 들리시죠? 좋습니다. 이제 다시 키면은 물이 다시 나오죠. 꼼시 꼼시. 물 채우는 중입니다. 금방 차야 물. 여기가 지형이 조금 경사가 심하게 져가지고 원래는 그냥 평평한 데만 이렇게 그냥 놔두고 하면 되는데 손수 잡고 있어야 돼요. 기폭이랑 양수기랑 다 동시에 같이 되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드롭봉 쭉. 그렇지. 아, 상사리. <laughs>
아, 앉아서 낚시하니까 안 되겠어. 긴장감이 없어.
건방져가지고 고기가 안 무는 거야. 앉아서 낚시를 해? <laughs> 겸손하게 낚시해야지. 우당탕탕 한번 하자. 동조 잘 된다. 어제도 낚시해봤지만 오늘이랑 똑같아요. 잡어가 별로 없어요. 잡어 일단 나오면은 거의 대상어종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굉장히 좋아요. 잡어가 피는 것도 안 보이고 지금 바닥층에 이제 용치나 이런 것들이 조금 있는 것 같고 낚시하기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그나저나 손 다 타겠네요 손. 에이, 큰일 났다 이거 손. 지금 잿방어도 좀 들어와 있고, 잿방어가 멸치 사냥하고 있습니다 지금. 멸치가 물 위로 막 라이징해요 놀래가지고. 층에서 용치가 혼무시를 다 먹고 있습니다 지금. 아, 뭐야? 아, 그만 가모. 강담돔. 오, 강담돔 고급어종 강담돔 한 마리 했네요. 또 한번 보여줘 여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강담돔 떨어뜨렸습니다. 그렇지. 챔질 잘했다. 따 상사리 걸었다. 참돔 상사리. <laughs> 물이 가기 시작하니까 이제 고기가 또 나오네. 뭐야, 상사리. 어이, 축하해. 오케이. 아, 끌고 갔는데, 초리대를 끌고 갔는데 호시만 쏙 빼먹고 갔네. 갔네요. 상사리 씨알이 조금 괜찮네. 이쁘네요. 퍽퍽 가져갑니다 지금. 역시 당찬 손맛, 당찬 입질. 철수 준비하겠습니다. 이제 시간이 끝났네요. 철수 시간이 다가와서 이제 철수 준비 다 완료했습니다. 재밌었습니까?
기가 막힙니다.
<laughs> 오늘 일요일 마지막 일정도 재밌게 놀다가 이제 복귀합니다. 마흔요. 오늘 재밌게 손맛 보고 갑니다. 좋아요. 퍽퍽하니. <laughs>